어머, 네 얼굴이 여기 비쳐.
예. 아, 진짜? 괜찮아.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희 10월에 픽으로 제가 만나보려고 합니다. 맞아. 우리 이름 정했어요. 배사또사라고.
배사가 또 샀네.
제가 써보고 <laughs> 좋은 거 이제 그때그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몇 가지 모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없는 거예요. 내가 소비가 좀 줄었나? 우선 제가 근데 옷을 사긴 샀어요. 요거부터 그럼 얘기할게요. 요거 입은 옷.
아우 너무 잘 어울려요.
약간 택견하는 거 있잖아. 약간 택견하는 사람 같기도 하면서 그 발리 같은 데서 입을 것 같기도 하면서 뭔지 알지? 약간 스파에서 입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렇잖아.
되게 자연스러운 멋이 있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사게 된 거와 이거를 샀을 때 상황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우리 애가 생일이어가지고 이제 백화점에 이제 갈 일이 있어서 신랑이 그날 애 또 TMI인데 애 결혼이래. 애 생일날이어가지고 이제 신랑이 휴가를 내고 이제 유치원에 같이 가야 됐어요. 그러니까 좀 차려 입었어 나름. 그래도 그 생일이어가지고 이제 생일 파티를 끝나고 이제 백화점에 가야 돼가지고 갔는데 백화점에 가면은 또 코스에 들리고 싶잖아요. 그래서 내가 코스에 갔어요. 세일한다고 자꾸 나한테 연락이 와요. 누구 다 연락 오죠. 세일하는 것 중에 약간 그 원피스인데 여기 랩 스타일로 원피스고 여기 이제 카키색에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레이어드해서 바지랑 좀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피팅룸에서 막 입어보고 이제 딱 나왔어. 그랬더니 그 직원분이 아, 요거 사이즈를 조금 더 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지도 않은 얘기를 지금 너무 오래 하지.
어.
사이즈를 좀 더 큰 걸 갖다 주셔서 다시 사이즈 큰 거를 딱 이렇게 입었어요. 그랬더니 요거를 딱 준비해놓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오, 센스.
나한테 여기 어울릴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 거야.
어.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아, 이거요? 아, 옷 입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가지고 또 옷을 이렇게 딱 입었어. 그때 이제 우리 신랑은 딴 데 그냥 카페 가서 혼자 커피를 마시겠다. 그래서 아, 그러시라고 잘 됐다고 그러는 근데 다른 손님이 들어와서 요거 신발 뭐 이렇게 막 말씀을 하시길래 아, 저분 무슨 신발 샀을까도 약간
어.
막 궁금한 거야. 그래서 막 부랴부랴 옷을 입고 딱 문을 열고 무슨 신발을 샀나 이렇게 몰랐는데 그분이 이래. 그래서 내가 이랬어. <laughs> 나 또 내가 더 웃기네. 그랬더니 배사임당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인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그때부터 경황이 없는 거야.
기억이 안 나. 신기하다. 어.
처음이야, 구독자분을 그렇게 만난 게. 아, 그분이 직원분이 또 어리둥절하실 거 아니야.
어.
내가 얘기를 했어. 아, 제가 사실 유튜버예요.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 나 모르는 사람한테 나 유튜버라고 얘기한 게 처음인데 그때 상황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어. 어.
그랬더니 또 그분이 저분 10만이에요 막 이러는 거예요. 제가 아니에요, 저 만이에요.
아, 허리 아파. 많이 해요. 반가우니까 우리 사진 찍어도 되냐고 또 그래서 아, 좋아요 하기도 약간 쑥스러운 거 있잖아. 내가 뭐 사진을 찍어드려. 근데 약간 아, 그럼 찍어요.
오,
또 그렇게 돼가지고 직원분한테 부탁을 드렸어. 그랬더니 또 직원분이 아, 여기가 사진이 잘 나와요 막 또 그러는 거야.
어,
그래서 또 잘 나오는 데 가서 이렇게 또 앉았어. 그리고 사진을 또 찍었어. 그러고 나서는 아우, 예, 쇼핑 잘하세요 하고 이제 아, 내가 고른 거는 아, 못 입겠어요. 다시 집에서 입어봤더니 확실하게 못 입겠어요.
아, 어, 어,
그래서 그건 환불하고 직원분이 골라주신 요건 아, 이건 너무 이쁜 거야. 아, 딱 집어서 보고 입으면 입을수록 아, 이거 진짜 더 내 옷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직원분이 어떻게 이렇게 골라주셨지? 이 옷을 보면은 이제 구독자를 그날 만났던 게 되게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때 제 애 이제 생일이라고 제가 요 스커트를 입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요 스커트를 작년에도 입었어요. 그래서 매년 요거를 똑같이 입고 우리 애가 커가는 걸 내가 찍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날 요거를 딱 입고 요거를 이제 입었는데 직원분이 아, 이렇게 입어도 잘 어울리시네요.
음.
앞에 얘기 너무 길었죠. 이제 구독자 만난 게 제일 중요했어요.
엄청 길었어요. <laughs> 어,
사실 <laughs> 그거 했으니까 이제 상품 설명은 간단하게 하도록 할게요. 자, 내가 이거를 이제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어, 네.
요거랑 요거랑 여동생한테. 아이고, 여동생이 이거 사주고 생색을 생색을 자기가 사줬다고 얘기하라고 얘기하라고.
어,
제 동생 이름은 배아름이에요. 배아름이가 요거랑 요거를 두 개를 사줬습니다. 근데 요거 사실 저는 촬영용으로 샀다고 했잖아요.
어,
그래서 입으면서 얘기 아까 요거를 지금 옷이랑 어울려요?
어, 어, 어울려요.
그래서 요거를 살 때 요리를 할 때 쓰기에는 너무 예쁘고 깨끗해가지고 좀 못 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살림 같은 거 찍을 때 요거를 하려고 샀어요.
음,
근데 요게 되게 꽤 비싸요. 58,000원인가 주고 샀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조심스러워.
그치.
앞치마인데 내 옷을 보호하려고 요 앞치마를 입는 거잖아요.
근데 애기 코 나오면 코도 막 닦고.
그러니까 막 여기 김치 국물도 튀고 설거지하다 물 다 튀는데 그래서 약간 그런 조심스러운 앞치마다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쁘긴 너무 이쁘고 요거를 사면서 또 요거를 또 샀단 말이에요.
예뻐. 음, 어,
요거는 장바구니예요. 근데 제가 있는 장바구니가 다 너무 커요. 진짜야. 너무 커.
진짜야.
까만 비닐봉지 있잖아요. 네, 까만 비닐봉지 같은 거. 요런 크기가 원래는 제일 잘 쓰잖아요. 근데 요만한 크기가 내가 필요했던 거예요.
음,
근데 마침 요 앞치마를 사려고 갔다가 요게 딱 있네?
음,
그럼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요게 진짜 실제적으로 맨날 필요하지 싶어가지고 요거를 샀어요. 이거는 제가 작은 사이즈예요. 요거랑 큰 사이즈가 있는데 우리 요거 아이패드 있죠?
음,
아이패드가 쏙 들어가. 나 아이패드로 편집 작업하거든요. 근데 요게 쏙 들어가네?
음,
그래가지고 요렇게 딱 넣으면 끝이야. 근데 약간 불편해요. 요게 있으니까 약간 불편해.
어.
만약에 사과 같은 걸 한 봉다리 샀다. 그럼 사과가 여기가 부피가 크잖아요? 그럼 여기 넣으려면은 조금 불편해.
아,
매듭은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 매듭은 그렇게 중요한 거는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
아, 그렇구나. 나는 그 안쪽에 뭐 넣고 그런 줄 알았어.
아, 아니에요. 그냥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냥 요렇게 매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팔에 딱 끼워서 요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아이패드 가방이네. 맨날 보따리 같이 갖고 다니잖아.
그래서 맨날 보따리 안고 이렇게 보따리 안고 다니다가 요거 이제 쓰려고 했고, 요거 무늬도 너무 무슨 유럽의 마켓에서 내가 샀을 것 같잖아요, 여행 중에.
어, 어, 음, 음, 어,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요런 라벨도 이렇게 있어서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laughs>
음.
그래서 그죠?
예쁘다, 라벨도.
그러니까 자기가 평상시에 어떤 걸 잘 넣고 다니는지. 그래서 좀 조그만 게 진짜 필요했어요. 요런 것도 이제 이렇게 막 넣고, 이제 요거 보면 뭐 요런 물통. 그러니까 작은 거 요런 거는 쏙쏙 잘 들어가요.
음,
하여튼 그래서 요거가 너무 느낌 있고 센스 있고, 요런 거는 또 들고 다니면은 약간 또 그렇잖아.
음,
요런 거 들고 다니면은 진짜 으쓱해지잖아요? 으쓱해지지 않나? 이제 어디 제품인지 내가 얘기 안 했네.
어,
보마켓이라는 곳인데 여기 너무 멋진 거예요.
음,
삶을 아름답고 유용하고 멋스럽게, 아, 맛스럽게네. 맛스럽게 하는 생활 편집샵이에요.
음,
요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 근데 요것도 이제 그냥 갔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애기 물통으로 하기. 여기 보면은 여기 통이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인체공학적이다. 그래서 요거는 빠는 거고, 왜 물이 한꺼번에 푹 나오면 애 콧구멍으로 물 들어오는 게 물이 칵 엎어지잖아요.
음, 음, 맞아.
차에서도 물 주기 약간 불안하고, 근데 빨대를 또 쓰기도 조금 아까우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빼면은 여기 물이 요렇게 딱 나와. 애기 입에 맞게.
음.
이거 너무 귀여운 거야.
아, 뭐 딱, 맞아, 맞아.
보통 씻는 게 좀 불편하면 사기가 꺼려지고 계속하면 여기 막 떼끼는 것 같고 물 떼끼고 그런데 이게 너무, 근데 이게 너무 괜찮아서 아, 이거 진짜 소개해드려야 되겠다 싶고, 그래서 유치원에 저희 물통 보낼 때도 이거 계속 잘 보냈었거든요.
어, 맞아. 찝찝해. 음,
1,000원이야.
어, 어,
1,000원이에요. 외출할 때도 물 찾을 때 자꾸 물 안 사주고 여기에다가 물 담아가지고 나가면은 너무 좋아요. 좀 약간 결정적인 단점이 있어. 물이 약간 새는 것 같아.
아,
약간 흥건해.
어, 진짜?
어디 보면 가방이 약간 흥건하고, 그게 우리 애가 뚜껑을 잘못 닫아서 자꾸 그런 건지 약간 결정적이죠.
아, 음, 어, 근데 예쁘다.
요거를 또 사면서 뭐를 또 하나 더 샀냐면 요거를 샀어요.
음,
이거 너무 괜찮아. 이거 2,000원인가 1,000원 주고 샀어.
아, 진짜?
또 여행을 갑자기 갈 수도 있잖아. 난 여행을 갑자기 가는 여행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갑자기 내가 여행을 가게 됐을 때 요거를 그냥 싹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딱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싹 가져가면은 내가 1박이나 애랑 이제 지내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음, 근데 뭐 이렇게 많이 들었어?
요게 이거요? <laughs> 이거는 이제 클렌징, 요거는 스킨, 요거는 선크림, 톤업 크림, 요거는 신랑 shaving, 요거는 기초 스킨 로션, 그리고 애기 로션, 애기 body wash. 요거는 애기 혹시 손톱하고 손 까시르기 일어나면 엄청 싫잖아요. 그래서 요거 애기 손톱 요거, 그리고 요거 고무줄을 꼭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이런 거 샘플 같은 거 이런 거 받으면 여기다가 딱 챙겨놔. 그래서 요런 거 이제 하면은 문제 없어.
음,
문제 없어. 제가 잘 얘기했던 진주 귀걸이, 여행 갈 때 진주 귀걸이 꼭 챙겨야 되니까 요런 거 챙기고, 요거는 보자.
음,
요거는 클린저. 훨씬 더 가볍고 메쉬 소재여가지고 너무 좋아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주머니가 두 개여가지고 놓고 쓰기에 너무 사이즈도 딱이고 디자인도 예쁘고 해서 요거 추천드리고, 또 요거는 보면은 아, 이거 이제 고가 나왔어. 최고 고가야.
음.
자, 요거예요. 제가 액세서리를 한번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뭘 가지고 있는지 대충 아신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또 새 거를 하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거 샀나? <laughs> 제가 실팔찌가 거의 주로 있는데 이제 제 동생한테 요게 똑같은 게 있어요. 배아름이라고.
<laughs> 어.
<laughs> 그 동생한테 요런 게 두 개나 있어. 걔는. 요런 거보다 더 두꺼운 거.
아, 진짜.
그래갖고 내가 야, 니꺼 한 번만 해보자. 내가 이제 어디 친정 가면은 엄마랑 같이 이제 소파 이렇게 앉아있다가 야, 니꺼 한 번만 해보자.
<laughs> 어, 어,
동생이 아 귀찮다, 이거 빼기 귀찮다 막 계속 그러니까 아, 한 번만 해보자 막 그래 막 그렇게 해놨더니, 그래서 엄마가 이거 생일 선물로 사서 보내주셨어요.
어, <laughs> 어, 오.
포항에서 금방에서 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사가지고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걸 이제 샀어요.
어,
그리고 그 다음날 세상에나 운명 같은 만남이 또 있었어. 근데 또 액세서리 이런 거 매대 같은 거 이렇게 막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두 개를 딱 켰다? 또 어머, 쌍둥이야, 쌍둥이.
어, 어떻게 이렇게 똑같냐?
똑같아.
어, 어,
근데 이거는 25,000원 주고 샀어요. 제가 약간 실버랑 같이 하고 싶었거든요. 골드랑 실버랑.
음,
근데 이게 진짜 딱인 거야.
어,
근데 또 그것만 요것만 사기는 또 어떻게 사람이 요것만 딱 보고 요것만 딱 사.
어,
그리고 딴 거는 뭐 있나 이렇게 또 이렇게 봤어.
어,
그런데 여기 귀걸이가 있는데 어머나, 이 귀걸이가 너무 막 명품같이 예쁜 거야.
어, 아, 어, 음,
사이즈도 딱인데 모양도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저는 이렇게 귀에 그 뭐야 이렇게 왜 분들 계시, 알러지 올라오는 분도 계실 텐데 전 그런 게 없어가지고 <laughs> 쿠킹 오일 구겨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알러지. 음,
그래서 요거를 제가 같이 샀어요. 요거 25,000원, 요거 25,000원. 지금 점점 예뻐지고 있지 않아요? <laughs> 완성되어 가고 있어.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우리 맞아요.
스웨셔츠 때 한번, 네.
스웨셔츠 때 우리 신랑, 지금은 우리 신랑 것이 되었지만 이게 제 거라고 샀어요.
음, 음,
근데 이게 뉴발란스 530이거든요.
음,
아니 이거를 젊은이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다 입는, 다 신는데 멋쟁이들은 이거를 다 신는데, 아 나도 이제 유튜버니까 나도 옷 입는 사람이잖아.
음, 음,
이제 옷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야.
어, 어,
그럼 240으로 중고로 샀어요. 이거 당근마켓에서 동네에서 샀더니 안 신어보고 사가지고 아, 240인데 이렇게 큰 거예요.
어,
근데 다행히 우리 신랑이 또 발이 그렇게 작아요. 그래가지고 오빠 이거 내가 <laughs> 오빠 거 샀어. 근데 또 촬영날 마침 요걸 또 신고 가버렸네? 그래갖고 우리가 지금 촬영하는 게 시간이 지연됐잖아요. 이거 받아가지고 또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옷이랑도 너무 찰떡이고 제가 이거 계속 이제 보여드리려고 벌써 몇 번 신었잖아요. 촬영 때도. 그래서 이거 추천드리려고 그래요. 이거는 되게 크게 나와서 235를 지금 그래서 제 거는 오고 있어요.
음, 음.
본의 아니게 나 커플 아이템이 생겨버렸어.
싫어.
<laughs> 이거 한번 신어볼게요. 요거 네.
네.
하나, 둘, 셋. 사진 찍어?
아, 사진 아니에요?
잠깐만.
아, 오늘 뭐 좀 됐어.
뭐 선글라스.
선글라스 진짜. 왜?
되게 동그랗다.
<laughs> 이상해? 이상한 것 같은데? 약간, 야, 예쁘면은 너는 예쁘다 이러는데 되게 동그랗네?
어, 어.
<laughs> 벗을까? 하여튼 이상했네. <laughs> 그래서.
약간 그거 같아. 경비행기 탈 때. 아, 어,
아, 네, 처음에 제가 이렇게 입고 하원을 갔거든요. 그랬을 때 친구들이 예쁘다고, 이게 원래 네 옷 같다고, 이거 새로 샀는데 아무도 말이 없더라고.
음, 음, 아, 어, 세트 같아.
그래서 아, 모르는갑다. 잘 됐다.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 두 개 다 약간 린넨 소재예요. 이게 여름 상품 제가 세일해서 50% 세일해서 샀잖아요.
음, 음,
그랬더니 요거 린넨이랑 같은 소재로 색깔 톤 좀 맞춰서 입고 싶었거든요.
음, 음.
요 신발이랑 같이 이렇게 매치하면
어, 마음에 들어?
이게 배가 이렇게 되면 약간 뚱뚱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옷이.
음,
그리고 내가 신나게 막 어디서 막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근데 이게 끈이 풀려 있어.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옷이 이렇게 막 골이 막 보여 있고, 한번 그래서 진짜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어요.
어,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사보고 좋은 거 종종 이렇게 모아서 소개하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